생각이 현실이 된다. 예, 안녕하세요. 칠월 넷째 주. 요번 주는 코스피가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했네요. 그래도 아래 위로 막 윗꼬리 아랫꼬리 나오고. 예, 제 영상 자주 봐주시는 바른님께서 뭐 관세 이런 거 막 불안해하고 막 그러잖아요. 좀 좋게 생각해서 어, 지금 외인은 이번 주도 계속 사고 있어요. 누가 파냐? 개인이 팔고 있는 거거든요. 예, 물론 뭐 외인은 어, 양빵으로 해서 방어해놓고 들어오는 수급은 맞아요. 예, 그래서 뭐 그렇게 나쁜, 나쁜 건 아니거든요. 예, 현물은, 현물은 계속 사고 있어요. 예, 선물에 약간 좀 밑으로 걸어놓고 옵션이나, 예, 그래서 사고 있어요. 외인이 사고 있다. 이게 보라색이 외인이고 요, 요 하늘색이 개인이거든요. 예, 그래서 저가로 공격적으로 매수는 안 하지만, 예, 어느 정도 어, 사고 있어요. 예, 그럼 뭐 불안할 거 없어요. 뭐 어차피 관세는 잘 될, 잘 된다 생각하면 되잖아요. 예, 잘 안 돼서 만약에 떨어진다. 아, 그러면은 다시 올라갈 거니까, 어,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. 뭐 그래 생각하면 되는 거고. 예, 숏하는 분이면 아, 기회다 해서 뭐 쇼츠도 되고, 숏 안 하는 이상 예, 무조건 좋게 봐야 돼요. 주식할 때. 예, 코스닥은 계속 개인이 사고 있고요. 예. 예, 그리고 요번 주 코스피 일곱 주체가 산 종목이 좀 돼요. 여섯 주체하고. 예, 간단하게 보시면 이제 한화오션 실적 전이고, 어, 계속 전망 유지 중이에요. 조선 쪽은 계속 그랬고, 한화비전도 살짝 전이고 상향 유지 중이긴 해요. 아직은 잘 안 바뀌어요. 한화비전은. 씨에스윈드는 어, 오늘 보니까 조금 하향인 것 같아요. 예, 오늘 조금 하향이네요. 한 백삼억 정도. 이십오 년, 이십육 년. 그 다음에 엘에스에코에너지하고 이 현대에너지솔루션은, 어, 실적 발표가 나왔었어요. 그래서, 어, 나, 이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실적 전에 한 세 번 정도 상향이었고, 그 다음에, 어, 실적 나오고 난 뒤에도 오늘도, 어, 그 전 나오고 난 뒤에 한 두 번 정도 상향일 거예요. 오늘도 상향이고 이십오 일 날도 상향이고, 예, 그럴 거예요. 계속 상향이 한 사, 상향이 한 네다섯 번 됐어요. 그리고 현대에너지솔루션도, 어, 실적이 잘 나왔었죠. 그래가지고 오늘 현대에너지솔루션도 상향일 거예요. 예, 오늘 현대에너지솔루션 삼백육십육억 상향. 예, 그리고 코스닥 일곱 주체에서 산 종목은 한택. 예, 공모주더라고요. 한 또 한 삼 개월, 사 개월 된 것 같은데. <laughs> 예, 뭐 저는 뭐 공모주는 따로 보진 않아가지고. 그 다음에 여섯 주체가 산 종목은 디비증권, 디엘, 이쪽은 제가 추적 안 해요. 지주사하고 뭐 이런 쪽은 좀 그리고 이제 지에스건설, 건설 쪽은 조금 하향이긴 해요. 예, 현대건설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 조선 쪽은 세고 있고 아직 전망 괜찮고, 그 다음에 현걸기하고 현대인프라코어는 실적 점, 실적이 잘 나왔었죠. 상해도 되고, 컨퍼런스 콜도 하고, 뭐 앞으로 좋다. 뭐 인도도 있고 유로 금리 인하로 인해서 또 기계도 많이 들어가고, 예. 그래서 이쪽도 오늘 상향일 거예요. 그 이후, 그 전에도 인프라는 상향이 한번 됐을 거예요. 예, 오늘 상향, 인프라하고 이쪽이 상향이에요. 그리고 현마솔, 현마솔은 요번에 실적이 하회를 했는데, 예, 오늘 상향이거든요. 예, 오늘 상향이긴 해요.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더 볼 수도 있지 않나 싶어요. 뭐 조선 쪽은 지금 다 괜찮거든요. 현마엔도 엔진 쪽도 어, 한화 엔진이 이 서프가 났죠. 그러고 나서 한화 엔진하고 어, 현마엔하고, 아, 한화 엔진이 지금 상향이 됐어요. 오늘인가? 예, 오늘 또 한화 엔진은 상향이 됐거든요. 아마 현마엔도 실적이 잘 나오면 좀 더 또 앞으로의 전망이 올라가지 않을까요? 예, 미포는, 아니, 조선 쪽은 하여간에 계속 상향 유지 중이에요. 인프라도 마찬가지고. 요 에이치디중공업은 모르겠네요. 그다음 만도 같은 경우도 실적이 요번에 또 영업이익은 또 상회를 했는데 당기순이익에서 또 완전 쇼크거든요. 이 제가 이 종목을 진작에 예전에 가지고 있었었잖아요. 이 당기순이익이 계속 그걸, 그걸 거예요. 이 중국 자율주행 업체에 투자해가지고. 예. 그 다음에 뭐 영업이익은 상회를 했어요. 그리고 이 친구도, 이 종목도 실적 나오기 전에 한 세네 번 정도 상향이 됐었어요. 예, 그러다가 예, 실적 나오고 좀 떨어진 것 같던데 뭐 좀 지금은 그렇습니다. 예, 전망은 그래도 밑에서 조금 올라왔다 계속 떨어지다가, 예, 이렇게 이렇게 한 대여섯 번 하다가, 예, 실적 나오고. 엔솔이도 상회는 했지만, 예, 아직 이차전지가 어, 엔솔만, 엔솔만 그렇거든요. 다른 쪽은 계속 하향이에요. 근데 엔솔만 살짝 살짝 올랐다 내려왔다가 또 살짝 내려왔다 아직 그래요. 예, 계속 하향은 아니고 다행히. 예. 오씨아이 홀딩스 하회했는데 뭐 계속 오르더라고요. 뭐 저는 이건 이 종목 잘 모르겠어요. 에스오일도 하회하지 않았나? 영업이익에서 아마 하회했을 거예요. 예, 근데 이것도 실적 전망이 계속 하향입니다. 그다음 동국제강은 실적 전망이 실적 나오기 전에 한 두어 번 상향이 됐었어요. 그리고 이번에 실적이 잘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예, 동국제강 같은 경우에는 예, 영업이익이 이십 퍼센트 상향을 했었어요. 예, 또 홀딩스는 저는 추적을 안 하고, 이거 롯데에너지도 잘 모르겠네요. 산일전기도 계속 전망 유지 중이에요. 오래됐죠. 에스엘은 전망이 그리 좋진 않아요. 오늘도 아마 떨어졌을 거예요. 부품주 좀 하향이 됐을 거예요. 그리고 영무홀딩스 이것도 제가 추적 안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우금지가 예, 실적 발표를 했는데 이 금융주 쪽이 어, 당기순이익이 다 상회를 했어요. 제이비, 케이비, 신한, 우금. 그다음에 이제 하나금융지주는 예, 영업이익까지 상회를 했고 전체적으로 다 괜찮았어요. 어, 이런 쪽은 예, 당기순이익을 주로 보니까. 그리고 뭐 기업가치 제고도 있고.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컨센을 추적을 했을 때 어, 케이비증권만, 아, 케이비금융만 어, 전체적으로 상향이고 나머지 신한, 우금, 하나는 소폭 하향이에요. 그러니까 이십육 년이 하향이던가 이십칠 년이 하향이던가 하여튼 좀 그랬어요. 그래서 근데 제가 따로 적지는 않았어요. 원체 또 소폭으로 또 하향되기도 해가지고 너무 많으면은 보는데도 혼란스럽잖아요. 예. 일천화학 제가 이건 추, 추적은 안 하는데 뭐 최근에 계속 나오는 것 같던데. 예. 그다음에 일진전기도 속 이게 강하게는 아니지만 우상향 전망 자체는 우상향을 하고 있긴 해요. 마지막은 좀 소폭 하향이 싶은데. 예. 그리고 지노스도 일 분기 실적 이후에 예, 상향이 됐다가 한 소폭 올라만치는 아니지만 예, 조금 하향 유지는 맞아요. 그렇지만 이 친구는 제가 또 <laughs> 상해 이후에 또 계속 모아가다가 이번에 슈팅 나가지고 저는 또 수익 내고 나오긴 했어요. 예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어 제가 예전에 음 요거는 이제 제가 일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좀 상향 기업을 상회하고 상향 기업을 정리한 게 있는데 이건 제가 공개를 안 했어요. 예, 왜냐하면 이제 다들 그 제가 카페, 카페에 이제 실적, 실적 이런 거를 싹 다 올려드렸었는데, 예, 보시는 분도 없고 해가지고. 근데 이게 제가 의도는 그거, 그거거든요. 그러니까 일 분기 예상치, 만약에 지금 이거 이 분기가 이 분기 예상치를 상회를 했어요. 예. 그러고 다시 상향이 되고 수급이 다시 들어와요. 그러면은 제가 의도하고 이렇게 추적하는 이유가, 아, 삼 분기도 이 기업을 어, 좋게 보고 이 돈들이 어느 정도 기대를 하고 어, 들어가는구나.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거에 맞춰가는 거거든요. 그걸 맞춰가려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니까, 뭐 제 투자 방식에 어, 아, 괜찮다 하시면, 네. 예, 포인 같은 경우도 전망이 계속 내려오다가 어느 정도 멈추곤 있는데, 아, 이게 뭐 상향으로 확실하게 돌아서지는 않고 있어요, 아직. 예. 주주환원이 괜찮죠, 이쪽도. 주주환원이 매력이 있죠. 그 다음에 한국금융지주, 예, 증권주 같은 경우도 사월 초에 이제 전체적으로 상향이 되고 전망이 계속 올라가다가 지금은 쉬고 있어요. 전망이 안 나오고 주가도 어느 정도 쉬고 있잖아요. 예, 실적을 기다리는 것 같아요. 전망 자체 아직 다 살아있다, 아직. 한전 케이피에스 같은 경우도 전망은 이렇게 좀 올라 있는데 이게 뭐 두에빌이 끌고 가는 느낌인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엔. 근데 두에빌 자체가 저는 좀 건들지 않는 종목이어서 너무 땡긴 것 같아서 이것도 좀 맨날 마찬가지인가 싶어요. 한화솔루션은 계속 상향 유지 중이고 아직 실적 전이고, 한해로도 아직 실적 전이고 상향 유지 중이긴 해요. 이 방산 쪽도 마찬가지예요. 어느 정도 계속 다 전망 유지 중이에요. 예전처럼 막 올, 막 계속 상향되진 않지만 계속 상향 유지 중이고, 한화엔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, 실적도 잘 나왔고 계속 상향되고 있었어요. 이게, 이게 한 지난주 월요일인가? 뭐 그때 나왔었죠. 이 한화엔진하고 엘에스에코에너지가 그때 실끌로 잡혔었잖아요. 이 한화엔진 그때도 다 보여드렸을 거예요. 컨센이 언제 상향이 됐는가. 예. 그다음에 제철이 같은 경우도 요번에 영업이익인가 잘 나왔지 않나? 어, 현대제철이 같은 경우도 어, 매출하고 영업이익하고 당기순이익하고 다 상향을 했어요. 일 퍼센트, 십이 퍼센트, 백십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. 그러고 오늘 또 상향일 거예요. 오늘 또 상향이 어, 이십육 년, 이십칠 년을 또 좋게 보고 있어요. 전망 자체는, 지금 현재 전망 자체는, 전망은 항상 좀 바뀌긴 해요. 그래서 저는 현대제철을 또, 어, 며칠 전에 들어갔었죠. 급등 나오기 전에 이런 식으로. 예, 아마 수급도 이 기관 쪽에서 밀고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원자재 가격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. 오래됐어요. 원자재 가격들이 많이 올라온 게, 뭐 철강, 리튬, 뭐 구리, 뭐 아연 이런 쪽 다 지금 올라왔어요. 어, 그거는 제가 라이브 때 한 번씩 보여드리긴 해요. 예. 그다음 현대차는 오늘 하향이긴 합니다. 근데 상향은 했는데 차 쪽이 현기하고 이런 쪽이 다 계속 하향이긴 해요. 근데 뭐 이런 또 주주하는 매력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사는 걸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뭐 좀 하향이 되어도 그게 뭐 시장에서 어, 싸보일 수도 있죠. 뭐 소각도 해버리면은 한 주 가치가 이피에스가 또 올라가잖아요. 예. 올라가니까 어, 또 어느 정도 수급이 있을 수도 있고, 뭐 주가가 뭐 실적 전망이나 실적으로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도 많이 올라가잖아요. 예, 저는 오로지 그냥 실적 베이스로 잡고 투-, 예, 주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코스닥 여섯 주체는 에이피시스템 팔억 <laughs> 주간으로 팔억이면 얼마 되진 않죠. 예, 좀 소외주인데, 어, 이, 이것도 제가 작년인가? 어, 스윙으로 한번 들어갔다 나온 적이 있어요. 먹은 적이 있는데, 어, 재무, 제가 보기엔 재무상은 저평가 구간인 것 같은데 이 돈이 안 들어와요. 예. <laughs> 앞으로가 이제 뭐 안 좋아서 그렇게 안 좋아 보여서 어, 돈이 안 들어온 건지 모르겠는데, 지금 현재 뭐 재무, 지금까지 나온 재무 보면 어, 저평가를 맞는 것 같아요. 제 기준에는. 그리고 나이스 정보통신 쪽 요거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추적을 안 하고 있고, 이녹스 첨단 소재도 마찬가지로 어, 이 친구도 제가 재무상 뭐 저평가로 제가 느낌이 들어서 예전에 가지고 있다가 행복구한테 계속 사 모았어요. 그리고 요거는 슈팅 나왔을 때 저는 또 나갔어요. <laughs> 좀 일찍 나가고, 어, 좀 더 가긴 가던데, 네, 일단은 구십구억 들어왔네요. 그 다음에 티엔엘. 아, 전망은 좀 올랐다가 좀 또 조금 내려오긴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아마 팔았을 거예요. 전망이 올라왔다가 좀 내려와가지고 아마 그럴 거예요. 이녹스는. 예, 그리고 티엔엘, 티엔엘도, 어, 저는 이 기업이 괜찮다고 생각해서, 어, 좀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 지금 한 마이너스 칠 퍼센트인데 <laughs> 예, 다 괜찮은 것 같은데 계속 전망이 하향 중이긴 해요. 예, 근데 오늘 뭐 육억? 이것도 작죠, 금액이? 일단 제가 한 사월 달에 들어갔는데 계속 제가 들어가고 나서 <laughs> 하향이 계속 먹더라고요. 그래도 뭐 기업 자체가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, 어, 나중에 이제 전망이 좀 돌아오면, 어, 좀 더 추가 매수 예정입니다. 네, 그리고 퓨처캠 요거는 제가 추적 안 하고 있어요. 예, 끝으로 일어나지 않는 일에 예단할 필요도 없고 그래봐야 도움이 안 되니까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이 현실이 된다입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휴가 주말 보내세요.